중하, 중세국어 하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중세국어 여러분들 어, 새롭게 수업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시간은 여러분들 조금 가볍게 들을 수 있는 우리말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 겁니다. 자, 제일 먼저 할 게 국어사의 시대 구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국어사를 시대 구분을 할 때 고대 국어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중세, 그 다음에 근대, 그리고 우리가 현재, 어, 현재 쓰는 국어, 현대국어까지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우리 지금까지 아마 여러분들 중세국어를 처음 배우는 친구는 아마 없을 거고, 앞에서 뭐 음운의 변동, 뭐 한글 맞춤법, 문법 요소, 아니면 뭐 품사 이런 것들 다 배운 적이 있지, 그치? 그 내용들은 여러분들 중세의 것을 배운 게 아니라 우리 현대의 관점에서 배웠었던 거잖아, 그치? 그런 것들을 우리가 현대국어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고대국어부터 근대국어까지는 아, 옛날에는 이런 것들이 이랬구나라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에 막 그렇게 자주 출제되는 포인트는 아닌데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어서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게 정리 한 번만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고대국어 시기는 십 세기 이전, 그래서 고려건국 전까지를 우리가 고대국어 시기라고 하는구나. 근데 여러분들 이런 숫자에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아, 그냥 천천히 들어보세, 들어보세요. 자, 한자를 빌려 기록하는 방식인 차자 표기를 사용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한자랑 한문이랑 다르다라는 걸 조금 인지를 해야 돼. 자, 여러분들 이 한자라는 건 뭐냐면 요건 말 그대로 한자, 문자예요, 문자. 자, 근데 반면에 이 한문 같은 건 뭐냐면 이 문자를 활용해서 중국인들이 말을 할 때 어떤 어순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어, 어법에 활용된 문법적인 특징이 어떤 게 있는 것까지, 어떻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총괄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물론 여러분들 이 시기에 한문을 썼었죠. 한문 썼었는데, 자, 한자랑 한문이랑 선생님 구별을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구분을 해주는 이유는, 자, 한자를 빌려 기록하는 거예요. 한자를 빌려 기록하는 걸 우리가 차자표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 고유의 문자인 훈민정음은 여러분들 창제가 언제 돼? 이 정도는 알겠지? <clears throat> 미안해요. 자, 한글, 훈민정음의 창제는 여러분들 언제야? 요거는 조선시대잖아. 그치? 그러니까 조선 이전에는 당연히 우리 고유의 문자가 없었겠죠. 그러니까 문자는 뭘 빌려다 쓰는 거야? 한자를 빌려다 쓰는 거야. 물론 그 시기에 한문을 활용해서 우리 말을 이제 우리 뜻을 표현하기 위해서 중국 어순으로, 중국 어법으로 이렇게 글을 쓰는 경우도 당연히 있었는데, 자, 계속 어떤 시도가 있었냐면 이두, 향찰, 구결처럼 이게 차자 표기의 종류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시 차자 표기의 종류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 자, 한자를 활용해서 우리말을 우리말답게 표기하려는 노력이 계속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표적으로 향찰 정도는 조금 기억해놔도 될 것 같아. 향찰이라는 거 여러분들 언제 들었었냐면 아마 문학 시간에 향가 배워봤을 거예요. 특히 일 학년 친구들이면 <clears throat> 아, 미안합니다. 선생님 목이 안 좋아서. 자, 여러분들 제망매가라는 요 작품 본 적 있어요? 그 누이가 죽어서 슬퍼하면서 아 미타찰에서 만날 나 도닥가 기다리겠노라 하는 그 제망매가라는 작품 보면 얘를 향가라고 하잖아. 이게 왜 얘를 향가라고 얘기를 하냐면 향찰 표기로 기록한 노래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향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여기서 나오는 게 향찰 표기, 요 향찰 표기야. 그러면 왜 이 향찰은 우리 것처럼 이야기를 하냐? 문자 자체는 한자를 쓴 게 맞아요. 문자 자체는 한자를 쓴 게 맞아. 하지만 왜 이제 얘가 우리말을 표기하기 위한 노력이 담겨 있다라고 보는 거냐면 우리말 어순대로 쓰려고 노력을 했었어. 우리말 형태소와 우리말의 어순에 맞춰서 쓰려고 노력을 했었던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은 여러분들 뭐 이런 걸 들 수 있겠죠. 돌석, 음, 새을. 자, 얘는 던지다. 투자예요. 투수할 때 투, 어, 뭐 마늘 다. 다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옛날에는 요런 표기는 당연히 없었겠지. 근데 석, 을, 투, 다 요런 식으로 우리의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표기를 했었던 거야. 근데 이게 왜 우리말 같냐? 우리말 같냐? 자, 일단 얘가 돌이라는 요 의미가 살아있는 실질 형태소일 때, 자, 여러분 실질 형태소랑 형식 형태소 정도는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실질 형태소가 왔을 때는 뭘 빌리냐? 훈, 뜻을 빌리고, 그 다음에 형식 형태소가 왔을 때는 음을 빌려서 음을 빌린 음차 표기를 했어. 그러니까 아, 우리말의 실질 형태소, 형식 형태소, 던지다. 어간 부분은 실질 형태소, 어미 부분은 형식 형태소. 그러니까 아, 훈차와 음차를 나름대로 우리말에 맞춰서 하려고 노력을 했구나. 자, 또 이게 돌을 던지다 요런 표기지. 그치? 요거에 대한 표기죠. 자, 이것도 사실 우리말 어순에 맞춘 거예요. 중국어 어순은 어떻냐면 목적어가 맨 뒤로 가요. 자, 어떻냐면 여러분들 난 널 사랑해. 뭐, 아이, 니 중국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지. 자, 얘를 좀 생각을 해보면 나는 사랑한다. 누구를? 너를. 요 뜻이거든. 我爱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우리말에선 여러분들 나는 너를 사랑한다가 조금 더 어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어순은 주어, 목적어, 서술어 순이죠. 근데 중국어는 어때요? 목적어가 서술어보다 앞에 온단 말. 아니, 다시 미안해요. 서술어가 목적어보다 앞에 온단 말이야. 자, 근데 이렇게 석을 두다 하면 여기 있는 게 목적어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말 어순을 표기하려고 했었구나. 그래서 정리. 자, 요런 친구들, 요런 친구들 그냥 이름만 한번 들어놓으세요. 자, 요런 친구들이 다 뭐야? 한자를 빌렸지만 중국어 어순대로 한문으로 표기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우리말 어순, 우리말 어법에 맞춰서 표기 방법을 만들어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오케이. 아, 그래서 어쨌든 우리말을 쓰려고 노력은 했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중세국어. 자, 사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가 선생님의 맨 앞에서도 중하하고 시작했었잖아. 우리 사실 여러분들 다 고대국어나 근대국어 배우려고 요 영상 튼 친구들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물론 함께 배우는 내용으로 고대나 근대가 함께 껴, 껴들어갈 수는 있어. 근데 아마 메인 시험 범위는 다 중세국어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는 조금 들어놓으면 좋아요. 중세국어에 대해서는. 자, 중세국어 어떻게 구분한대? 고려 건국 이후부터 임진왜란 때까지. 물론 이것도 여러분들 학자님들 따라서 교수님들 따라서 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건 아니다 하시는 말씀들이 다 있기는 해. 자, 근데 선생님은 학자가 아니고 여러분들도 역시 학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문제만 풀면 돼. 기준은 뭐야? 교과서가 기준이지. 네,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고려 건국 이후부터 임진왜란 때까지라고 수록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기준대로 그냥 외워두시면 돼요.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자, 한반도의 최초부터 언제까지? 신라 시기까지를 우리가 뭐라고 하는구나? 이 시기를 고대 국어 시기라고 이야기를 하는구나. 자, 그 다음 신라 다음에 누가 건국됐어? 고려. 태조 왕건의 고려 알죠, 여러분들? 음. 고려 다음에 조선이 건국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대한제국 이런 거 해가지고 현대까지 이렇게 넘어가잖아. 그치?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잘 봐. 이 고려 건국 시기부터 뭐의 시작이야? 중세국어의 시작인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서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를 선생님이랑 중세국어, 어 미안해요. 너무 많이 했네. <clears throat> 중세국어 시기는 조선 건국 이후부터 여기 한 중세까지, 여기 조선의 중기까지. 그 다음 조선 중기 이후에 이제 임진회 중, 중, 중기쯤에 임진왜란이 발발했잖아. 임진왜란 이후부터 근대 시기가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현대로 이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그러면 왜 고려 건국이 중세와 근, 이제 중세와 고대를 나누는 그 분수령이 되느냐? 자, 여러분 선생님 그림을 좀 잘 못 그리기는 하는데 요렇게 한반도를 선생님이 나름 최선을 다해서 그려봤어요. 아, 울릉도, 독도, 제주도 요렇게. 자, 이거 빼먹으면 안 되니까. 자, 여러분들 이 경주 신라 시대에 여러분들 신라의 수도가 어디야? 경주지. 경주는 여기 경상도 쪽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우리말이 경상도 말 중심으로 발달을 했었어. 고대국어 시기에는. 근데 자, 개성은 이쪽에 있어요, 여러분들. 개성. 개성. 그때 당시에 개경이라고 했었겠지. 여기가 어디야? 고려의 수도죠. 그치? 그러니까 말의 중심지가 경주에서 어디로 옮겨진 거야? 개성 쪽으로 옮겨진 거야. 근데 여러분들 왜 선생님이 이제 임진왜란 때까지를 구분을 했느냐? 임진왜란 이전에 조선건국이라는 큰 사건도 있었잖아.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는 큰 사건일 수 있지만 언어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큰 사건이 아니에요. 왜 큰 사건이 아니냐? 자, 이 개성이랑 한양이랑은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역에 따라서 사투리가 달라지는 것처럼 그때 당시에도 지역별로 말이 어땠어? 큰 차이가 있었겠지. 그치? 근데 여기는 지역 간의 차이, 지역 간의 차이가 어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떻다? 어, 그렇게 언어적으로는 중요한 큰 변화는 없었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어, 선생님 목이 지금 좀 안 좋아서 여러분들 열심히 잘 듣고 어, <clears throat> 선생님 아, 목이 아픈데 왜 니네가 열심히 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먼저 전기중세국어를 먼저 보게 되면요. 고려 건국부터 훈민정음 창제 이전까지야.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조선의 건국은 언어적인 측면에서는 큰 사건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훈민정음을 창제했는지 그 전과 후에 따라서 전기중세와 후기중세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쵸? 언어적인 측면에서는 조선 건국보다 뭐가 더 큰 사건이야? 훈민정음 창제라는 게 더 큰 사건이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중세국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배우는 게 전기중세국어보다는 훈민정음 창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 글을 썼었는지 이 후기중세국어의 시기에 <clears throat> 초점을 맞춰서 학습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훈민정음 창제 이후부터 임진왜란 때까지를 우리가 후기중세국어 시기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뭐가 드디어 생겨났어요? 그렇죠. 한글, 우리말, 훈민정음, 우리 문자가 탄생하기 시작한 후기중세국어가 메인 시험범위다. 그래서 이 정도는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임진왜란 때부터 갑오개혁 이전까지를 우리가 근대국어 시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이 시기에도 여러분들 여러 가지 문법적인 변화들이 있었어. 당연히 있었겠지. 그치? 없을 수가 없겠지. 시간이, 시간이 흐르면서 문법적인 언어적인 측면에서 변화가 당연히 있을 거야. 근데 지금 선생님이 간단하게 뭔가를 써놓긴 했는데 여러분들 뭐 알만한 게 있나요? 없죠. 그래서 한 바퀴를 돌아봐야 아, 모음조화, 원순모음화, 구기음화 이런 게 뭐였었고 그게 중세는 있었는데 아 없었는데 근대국어 시기에 생겼구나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는 한 바퀴 돈 다음에 그냥 가볍게 여러분 다시 와서 보시면 아 그렇구나, 이거 수업 시간에 다 들었던 거구나 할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아 그냥 그렇구나. 자, 그다음에 현대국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국어를 현대국어라고 얘기를 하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우리말의 시대 구분을 어떻게 하는지 가볍게 배웠고요. 여러분들 막 그렇게 엄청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중요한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에요. 그냥 가볍게 중세국어 시기가 우리 메인 시험 범위고 그다음 그 중에서도 후기 중세국어 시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아 훈민정음 창제 이후부터 임진왜란 전까지의 우리의 언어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배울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수업부터가 이제 진짜 시험이 나오는 거니까 자, 마음 가다듬고 마음의 준비하고 다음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